안녕하세요. 지금 제주는 설정미입니다. 서귀포시 표선면 녹산로 유채꽃밭은 제주의 대표적인 봄 관광 명소입니다. 녹산로는 유채꽃과 벚꽃을 함께 감상할 수 있어 아름다운 길 100선에 선정되기도 했는데요. 올해도 어김없이 많은 상춘객들이 방문을 했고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예년보다 한 달가량 이른 어제 유채꽃이 모두 제거됐습니다. 최고의 드라이브 코스로 꼽히는 도로인 만큼 아쉬움은 남지만 내년에 더욱더 아름다운 녹산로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 제주는 시작합니다. 먼저 오늘 제주 어떤 소식이 있는지 만나보시죠. 코로나19 여파로 서민 경제는 붕괴 직전입니다. 자영업자들은 매출 부진에 허덕이고 무급휴직과 실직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서민 경제를 살리겠다며 제주자치도가 내놓은 제주형 재난긴급생활지원금 세부 집행계획이 확정됐습니다. 우선 지원금의 절반인 1차 지급은 오는 20일부터 현금으로 1인 가구 20만 원, 4인 가구 50만 원이 지급됩니다. 예산은 재난관리기금과 제9호기금 550여억 원이 투입됩니다.
한정된 재원으로 최대한 많은 도민들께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기 위해 숙고에 숙고를 거듭한 끝에 마련한 기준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가장 핵심인 지급 대상은 도내 중위소득 100% 이하 가구로 4인 가구의 경우 소득 기준 470여만 원, 한 달 건강보험료 납부액이 16만 원 이하인 가구입니다. 하지만 공무원이나 교직원, 공기업, 금융기관 등 일정 급여 소득이 유지되는 가구와 기초생활보장수급을 받고 있는 가구는 지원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현재 도내 지급 대상 가구는 17만 가구로 추산됩니다. 지급 대상을 일일이 선별하지 않고 신속하게 지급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지역 의료보험료 자체가 부동산이라든가 동산까지 다 해가지고 부과가 되기 때문에.
문제는 앞으로 어떻게 재원을 추가 마련할지 여부입니다. 제주형 2차 재난긴급생활지원금과 정부의 재난지원금 지방비 투자분을 고려하면 앞으로 850억 원이 넘는 예산이 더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2차 지급금까지는 저희들이 보관은 있습니다. 근데 현재로 공개하기에는 부적절하고요. 왜냐하면 추가 재원들은 전부 의회에서 심사가 돼야 되는 상황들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오는 20일부터 신청이 집중돼 혼선이 빚어질 것으로 보고 지급 대상별 오부제 적용과 전담 대응팀 운영 등 추가 대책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서귀포시 동홍동에 사는 올해 99살의 주관서봉은 서귀포시청을 찾아 코로나19 극복을 위해 써달라며 2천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성금은 한국전쟁 참전 국가무공수훈자에게 지급되는 국가유공자 수당을 모아 마련했습니다. 주관서봉은 코로나19로 인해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국가로부터 받은 사랑을 전해주고 싶어 성금을 기탁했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N번방 사건이 국민적 공분을 사면서 제주경찰이 디지털 성범죄 예방을 강화할 방침입니다. 제주지방경찰청은 어제 간담회를 통해 제주자치도 여성가족청소년과 1366센터 등 11개 유관기관과 협업해 디지털 성범죄 특수수사단 운영을 강화하고 피해자 보호 전담체계 구축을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주에선 디지털 성범죄 건수가 매년 증가하고 있고 지난 2018년엔 26건, 지난해엔 53건 발생했습니다. 제주농협과 마늘 제주협의회는 올해 산 마늘 수확을 한 달여 앞둔 시점에서 마늘 수급 처리의 위기감이 높아짐에 따라 긴급 마늘 제주협의회 총회를 열어 만장일치로 마늘 수매 비축 조기 실시 대정부 건의문을 채택해 농림축산식품부에 전달했습니다. 대정부 건의문에는 지난해 산 마늘은 정부 수매가 7월에야 확정돼 700여 톤만 수매된 사례가 있어 올해는 수확 전인 이달 중 정부 수매 계획을 확정 발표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제주를 알아봤습니다.
안녕하세요. 강서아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예전에도 한번 왔었던 곳인데요. 바로 내도의 알작지 해변입니다. 이 왔던 곳을 또 왜 왔냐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제가 여기 온 이유는 내도동이 알작지 해변으로 유명하지만 봄철에 더욱 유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청보리인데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가파도까지 가기에는 솔직히 조금 부담이 있는데 이 제주 시내에서 이 푸른푸른한 청보리가 가득 피어난 곳이 바로 내도동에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해안가를 걸으면서 이 청보리 밭까지 쭉 산책을 할 건데요. 저와 함께 한번 가보시죠. 알작지 해변입니다. 실제로 보면 자갈들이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 알작 같다라고 해서 알작지 해변입니다. 오늘 보니까 낚시하는 분들도 계시네요. 이렇게 옆에 바다를 바라보면서 산책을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바다를 좀 보고 걷다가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그 내도동 청보리가 보이거든요. 그 골목으로 들어가서 청보리도 감상할 거예요. 근데 그 전에 바다 내음 맡으니까 너무 좋네요. 네, 해안가에서 안쪽으로 조금 들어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 양옆이 다 청보리 밭으로 가득합니다.
정말 요즘 봄이 잘 안 느껴지는 날들이 많았는데 오늘 여기 청보리를 보니까 봄이 왔음을 느꼈네요. 작년에는 제가 가파도에서 청보리를 봤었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렇게 제주 시내에서 청보리를 보니까 또 여기도 굉장히 규모가 커서 아쉽다는 느낌은 없고 되게 황홀하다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마침 길가에 이렇게 예쁜 연보랏빛 꽃들도 피어나서 더 제 마음을 흔들어 놓는 것 같아요. 이렇게 아래 보시면 돌담으로 이렇게 길이 다 조성이 되어 있고요. 그래서 뭔가 가벼운 마음으로 산책하기 너무 좋고, 또 여기 보니까 이 돌하르방이 저의 울적한 마음을 달래주고 있네요. 네, 저는 근처 카페로 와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면서 청보리 밭을 감상하고 있어요. 그래서 좀 휴식을 하면서 제가 보는 이 청보리 풍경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네요. 이 카페에 봄에 오면 이렇게 청보리 밭이 한눈에 다 보입니다.
오늘로 일주일째 제주의 건조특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한라산과 남부 지역에는 건조경보가, 동부 지역에는 건조주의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대기가 매우 건조합니다. 작은 불이 자칫 큰 불로 번질 수 있는 만큼 불씨 관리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까지는 아침과 낮 사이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겠습니다. 오늘 아침 최저기온은 7도, 낮 최고기온은 17도까지 오르며 낮과 밤의 기온차가 10도가량 벌어지겠는데요. 환절기 건강관리에 각별히 유의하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자세한 제주 날씨 정보 알아볼게요. 오늘은 중국 북동지방에서 확장하는 고기압의 영향으로 맑다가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오늘 낮 기온은 15에서 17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내일은 중국 북부지방에 위치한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7에서 10도, 낮 기온은 14에서 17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이어서 제주항로를 포함한 바다 날씨입니다. 오늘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를 중심으로 바람이 초속 8에서 13m로 약간 강하게 불고 물결도 최고 2.5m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항해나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기 바랍니다. 내일 제주도 전해상은 흐린 가운데 바다의 물결은 제주도 남쪽 먼바다에서 1에서 2m, 제주도 앞바다에서 0.5에서 1.5m로 높지 않게 일겠습니다. 12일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아지는 기간인데요. 만조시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유의하기 바랍니다. 오늘 제주항로를 오가는 여객선은 대부분 정상 운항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여객선 운항 정보는 바다 상황에 따라 유동적인 만큼 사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공항 날씨입니다. 제주 상공은 맑은 가운데 발효 중인 특보는 없습니다. 내륙공항인 군산과 김포 그리고 대구와 청주공항에는 구름 껴 있고요. 그 밖의 공항은 맑은 날씨 보이고 있습니다. 제주로 출 도착하는 항공편 변동사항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운항정보 미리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